고요한 아주 작은 마을, 언제나 평화로운 곳, 모두가 기쁜 마음으로 아침 인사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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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오월드 아저씨의 제빵 위에 맛있는 빵이 한가득. 오월드의 아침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렇게 시작되죠.
좋은 아침이네.
안녕하세요, 빵 아저씨. 또 뭐 잃어버리셨어요?
그런 것 같구나. 근데 그게 뭔지 생각이 안 나. 금세 생각 나겠지. 근데 어딜 가니?
오월드 공연 보러요. 미녀와 야수 이야기요.
그거 재밌겠구나.
저 위에 걸어가는 이상한 아가씨,
꿈속에 사는 것 같아.
항상 혼자 다니고 무슨 생각하는지 알쏭달쏭하고 재미있는데.
안녕하세요. 모두 잘 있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달걀 저요. 뭐 이리 비싸. 어딘가 멋진 곳이 있을까?
우리 반의 책벌레 또 오셨네. 그래, 이번 주엔 어딜 여행했니?
저기 위에 있는 사파리요. 엄청 재밌더라고요. 새로 갈 만한 데 있어요?
당연히 있지. 플라워랜드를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
그럴게요. 이 공연 덕에 우리 오월드가 더 크게 느껴져요.
잘 다녀와라.
갈게요.
저기에 걸어가는 그댈 보면 정상을 하는 것 같아.
아삭아삭을 보면 속에 빠져있는 알쏭달쏭하고 재미있는데. 아, 너무나 멋있어. 내가 좋아하는 이야. 그 왕자를 만났어. 하지만 그가 누군지는 아직 몰라. 저 애를 볼 때마다 샘이 나지. 정말 예쁘게 생겼어. 그러나 알고 보면 쟤는 조금 특이해. 우리하고 정말 다른 애. 색다른 면이 많은 애. 우리하고는 아주 다른 애.
애들 좀 봐.
내 미래의 아내야. 벨은 이 마을에서 가장 아름다운 아가씨지. 그래서 벨이 제일 좋아.
근데 벨은 똑똑하잖아. 그리고 너는 몸이 엄청 튼튼하고.
알아. 아름다운 만큼 까다롭단다. 그녀만이 그 허전함을 채워줄 수 있을 거야.
늘 보이네.
문짝을 쓰지 마. 그녀를 처음 본 그 순간부터 사랑에 빠져버렸어. 우리 마을 여자 중 나와 잘 어울리는 아름다운 벨과 결혼할 거야.
음. 어.
어?
어?
안녕.
봅시다.
난 벨과 결혼하고 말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어. 정말 똥똥한 아가씨. 그래 낫겠지 뭐야. 어린이라면 아주 재미있어질 텐데 그녀는 알쏭달쏭해 참을 수 없는 아가씨.
안녕, 벨.
안녕, 게스톤. 게스톤, 내 책 돌려주시겠어요?
어떻게 이런 책을 읽지? 그림이 하나도 없잖아.
상상을 하면서 읽죠.
벨, 이런 책덩이는 집어치우라고.
생각하는.
이제는 좀 더 중요한 곳에 신경을 써봐. 바로 나 같은?
<laughs>
온 마을 사람들이 너에 대해서 수군거린다고. 여자에게 책은 어울리지 않아. 자, 이제 우리 집에 가서 저녁 식사를 함께 하자고. 우리의 꿈도 이야기하고 말이야.
다음에 가도록 하죠.
벨, 내 아내가 되어주겠어?
게스톤, 난 말할 수 없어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나와 결혼해주세요 라고 말해봐.
미안해요, 게스톤. 난 당신과 어울리지 않아요.
기필코 널 내 아내로 만들고 말겠어.
그게 말이나 돼? 내가? 저 무식한 게스톤의 부인이 돼? 게스톤 부인 있을 수 없어. 게스톤 부인 말도 안 돼. 정말 싫어. 난 알고 있지. 어딘가 멋진 곳이 있을까? 더 넓은 세상 보고 싶다는 걸 아무도 상상을 못해. 언젠가는 누군가 나를 이해할 거야. 나는 더 큰 꿈을 꾸지요.
잤잖아. 이제 창장에 들어가서 자야지. 하지만 아직 안 졸린걸요? 곧 졸릴 거야. 안 졸리다고.
도대체 뭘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음식을 만들었지? 내 음식이 모두 허사잖아.
진정하세요.
<laughs>
잘 될 거예요.
왜 항상 이런 식이지 도대체가?
어머나! 사람?
사람?
사람? 사람이 들어왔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가씨. 저는 시계고 저쪽은 주전자, 이쪽은 꼬마 찻잔, 그리고 저쪽은 아주 못생긴 촛대입니다.
리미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가씨.
누구시죠? 여긴 어디고?
큰일 났네.
어? 이상하다. 아, 꿈인가? 아, 배고프다.
그래요? 들었죠? 그녀가 배가 고프대요.
자, 불을 지피고 어서 준비를 시작합시다.
이쪽으로 오셔서 빵이나 한쪽 먹어가요.
이봐, 생각해보게. 그녀는 손님이라고. 우린 그를 대접해야 한다고. 이쪽으로 오시죠, 아가씨.
제발 조용히 좀 해주게나. 주인님이 아시면.
좋아, 좋아. 저녁 식사라면 음악이 있어야겠지?
아?
<laughs>
신성한 손님 여러분, 오늘도 오월드를 방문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아가씨, 이리로 오셔서 자리를 잡으세요. 의자를 당겨 편안히 앉으세요. 저희 오월드 식구들이 아주 정성스럽게 준비한 공연입니다. 우리의 손님이 되어주십시오. 멋진 공연으로 여러분들 잘 모시겠습니다. 댄스와 멋진 음악, 기가 막힌 서비스. 여기 보시죠. 훌륭합니다.
춤추고 노래해. 공연은 역시 오월드 공연. 공연 자랑할 만해. 오월드 오셔서 마음껏 골라봐요. 귀하신 손님이 되줘요. 헤이! 놀이기구, 사파리, 플라워밴드 멋진 공연, 그대 위해 준비해놓은 공연들을 즐겨봐요. 혼자라 외롭나요? 그럴까봐 준비했죠. 보세요, 매력이 멋진 양초 친구들. 자, 이제 편하게 마음껏 보세요. 고귀하신 손님이 되어 즐겨주세요. 정말 서글픈 인생, 오는 손님이 전혀 없으니 허무해. 살아가는 보람 없어. 바쁘던 시절이 그리워지네. 행복했던 시간은 가고 오랜 시간 녹슬고 먼지 쌓여가기만 하고 귀한 능력을 보여줄 기회 없어. 성 안에만 갇혀 살아왔죠. 졸고 있었는데 그대가 여길 들어온 거죠.
이렇게 반갑게 귀한 손님이 왔어. 와인 따라받고 손님들을 기다렸어. 이어서 디저트 따끈한 차도 준비해야죠. 찻잔 춤을 출 때 맛있는 차 우려내면 되죠. 뜨겁게 데워서 어머야, 얼음이네. 닦아줘 손님이 오시기 전에 할 일도 참 많아. 각색한 몇 개 해줘. 사랑스러운 손님이 우리는 손님이 와서 들려주세요. 너무 오랫동안 할 일 없이 즐겨갑니다. 마음껏 드세요. 그리고 우리의 촛불 밝혀주는 동안 정성 다해 모실게요.
즐거울 때까지 놀아줄게요. 우리의 고귀한 손님이 돼줘요. 고마우신 손님이 돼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가씨.
모두들 수고했어요. 자, 이제 잠자리에 들어야지요. 어서요.
아직은 잠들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아름다운 성에 처음 온 날인걸요.
아름답다고요? <laughs> 그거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야기예요.
괜찮다면 성 안을 둘러보고 싶은데요.
그러시겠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안내해드릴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성 안에는 별로 볼 것도 없고 흥미를 느낄 만한 거.
진정하세요, 주인님. 진정하세요.
주인님, 그녀가 우리의 저주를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누가 날 사랑하겠어.
주인님, 주인님이 그녀를 사랑하게 되고 그녀도 주인님을 사랑하게 되면 마법은 풀어지고 오늘 밤 우린 다시 인간이 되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너무 즐거운데요.
소용없어. 그녀는 아름다운데 나는
그녀에게 잘 보이도록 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우리가 멋지게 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신사처럼 보이도록 해보세요.
좋았어. 그녀가 들어오면 우선 미소를 지으세요. 자, 한번 웃어보세요.
스마일.
너무 크게 웃지 마시고요.
아니야, 인상적이야. 바로 그거예요.
하지만 신사처럼 보여야 한다고요.
완벽하게 하세요.
진지해야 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화를 내셔서는 안 돼요.
보세요, 그녀예요. 그녀가 왔어.
예뻐.
배가 고프다고 했나?
배고프지 않아요.
당신 배?
주인님! 부드럽게 하셔야 돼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아, 너무 어려워.
아, 주인님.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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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저랑 같이 식사하시겠습니까?
싫어요!
아니야!
좀 더 부드럽게 하셔야 돼요.
아, 부드럽게.
부드럽게.
화이팅! 화이팅!
저와 같이 식사를 하시겠다면 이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나와 있어 즐거운가요?
헤이. 네, 그럼요.
맙소사.
이제 모두 나를 따르라. 다 안개 낀 숲길을 어둠 뚫고 헤쳐가는 것은 무섭지만 능력되는 일. 기도를 한다면 강이 건너 성에 가면 만날 수가 있는 무서운 야수. 녀석의 이빨은 날카로워 무서운 발톱을 가졌지. 저 속에 들어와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죽여라 야수!
주인님! 주인님, 어떻게 해야 하죠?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아, 이걸로는 안 되겠는데.
뭐라도 해야죠!
그저 서로 지켜야 해. 우리도 싸웁시다. 좋아요. 가자.
모두 용기를 내어 나가자. 모두가 함께 뜻을 따르자. 무서운 야수가 저서 나를 이겨라. 너와 함께 가면 걱정 없다네. 산처럼 커다란 야수야. 우리는 끝까지 싸우리. 용기를 내어서 두 주먹 닥치고 어서 잡으러 가자.
주인님, 다치시면 안 돼요!
모두 용기 내어 싸울 거야. 그 누구도 두렵지 않아. 깃발을 당기면 모두 헤쳐나가. 우리를 막을 수 없어.
정신 차려요! 모두 내 잘못이에요. 내가 좀 더.
어쩌면 더 잘 된 건지도 몰라요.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아요. 괜찮아요? 우린 지금 함께 있어요. 모든 게 잘 될 거예요.
한순간만이라도 더 당신과 함께 할 수 있다.
안 돼요! 제발, 제발 내 곁을 떠나지 말아요.
사랑해요.
나요.
전 당신이 죽은 줄로만 알았어요.
당신 덕분에 나와 우리 모두가 돌아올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벨.
야.
고마워요, 벨. 이렇게 해서 모든 저주가 풀리게 되었어요. 늘 그렇듯 왕자와 저 벨은 아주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겠죠?
응?
네! 겉모습으로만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점 다들 느끼셨죠?
네.
앞에 계신 여러분들도 친구들, 가족들, 모든 분들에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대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잠깐! 아직 마지막 노래도 안 했는데 이런 식으로 공연을 끝내버린다고?
맞아! 우리 공연을 이런 식으로 끝내버리면 섭섭하다고.
우리 준비됐어요.
자, 여러분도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럼 음악 큐!
신사 숙녀 여러분, 오늘도 오월드를 방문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아가씨, 이리로 오셔서 자리를 잡으세요. 의자를 당겨 편안히 앉으세요. 저희 오월드 식구들이 아주 정성스럽게 준비한
공연입니다.
공연입니다. 귀하신 우리의 손님이 되어주십시오. 멋진 공연으로 여러분들 잘 모시겠습니다. 댄스와 멋진 음악, 기가 막힌 서비스. 여기 보시죠. 훌륭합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죠. 춤추고 노래해. 공연은 역시 오월드 공연. 이유 공연 자랑할 만해. 오월드 오셔서 마음껏 골라봐요. 귀하신 손님이 되줘요. 헤이! 놀이기구 사파리 플라워랜드 멋진 공연, 그대 위해 준비해놓은 공연들 즐겨봐요. 혼자라 외롭나요? 그럴까봐 준비했죠. 보세요.
자, 이제 편하게 마음껏 보세요. 고귀하신 손님이 되어 즐겨주세요. 정말 서글픈 인생, 오는 손님이 전혀 없으니 허무해. 살아가는 보람 없어. 바쁘던 시절이 그리워지네. 행복했던 시간은 가고 오랜 시간 녹슬고 먼지 쌓여가기만 하고 귀한 능력을 보여줄 기회 없어. 성 안에만 갇혀 살아왔죠. 졸고 있었는데 그대가 여길 들어온 거죠.
이렇게 반갑게 귀한 손님이 와서 와인 빨아먹고 손님들이 찡찡거려서 이어서 디저트
차도 준비해야죠.
첫잔 춤을 출 때 마시는 차 우려내면 되죠. 뜨겁게 데워서
어머, 이런 얼룩이네.
닦아줘 손님이 오시기 전에 할매로 정말 흑설탕 몇 개 사랑스러운 손님이
어? 어?
네, 감사합니다. 오월드에서 만났던 뮤지컬 공연 미녀와 야수 함께 만나보셨고요. 우리 배우분들이 인사드릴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차렷 인사. 아, 감사합니다. 선물을 좀 드려야 되는데.